안녕하세요, 선율입니다. 오늘은 제가 해야 앨범을 가져왔습니다. 오, 나 이거 너무 갖고 싶었잖아. 이렇게 하면 좀 그렇나? 내가 그 바이블 올림피아드 말씀 성경 암송 대회거든요. 거기에서 제가 열심히 40개 중에 38개를 외웠어요. 그래가지고 3등 안에 들면 좋겠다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3등 안에 안 든 거예요. 근데 그때 3등이 50만원? 와, 미쳤다. 미쳤다. 이렇게 가게에서 찍는 거라서. 아, 이게 먼저 나오면 어떡해. 모자이크로 가려드릴게요, 포카를. 그게 예의야, 엄마. CD, CD! 어? 아주 소중하게. 안 들어가나? 방금 포카는 모자이크를 하도록 이번 컨셉 미쳤죠? 진짜 너무 예쁘잖아, 엄마? 가게에서. 와, 리즈, 진짜. 뭐, 이거 누구지? 리즈구나. 여러분, 엄마 앨범 보이지, 잘?
응.
짜잔. 리즈 너무 예쁜 거 아니야? 오, 이소. 와, 이소. 뭔가 엄마 은은한 컨셉 아니야, 은은한? 와. 오, 이소. 아무자, 기는 아이. 얘 누구야? 레이구나. 레이 뭔가 힙한 느낌. 나 레이 뭔가 힙한 느낌 알지? 오, 뭐야? 그 아센디에서 막대기, 뭐 하트 막대기 같은 걸 들고 다니거든? 그런 거 같아. 오, 와, 핑크 핑크. 핑크색 버전도 갖고 싶었는데. 오, 유진. 와, 유진. 유진 맞겠지? 와. 유진 맞죠? 와, 너무 예뻐. 유진 아니어도 너무 예뻐. 오, 짜잔. 한번 이거 뭐지? 하나, 둘, 셋. 유튜브 보니까 이거 열더라고요. 뭐야? 여러분이 먼저 보세요. 하나, 둘, 셋. 뭐야?
오, 이거 가을 맞지? 가을. 오, 아까 착각했나봐요. 포스터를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엄마 좀 옆으로, 좀 뒤로 찍어줘. 그래서 이게 잘 나올 것 같아요. 다 보여? 어?
응.
저희 너무 예쁘지? 한번 치우고 대망의 포카 저는 아까 봤기 때문에 이거는 오, 이거는 그 플로처럼 잠깐만, 이게 누구야? 이거 원형 맞죠? 와, 하잡스.
이거 장원영이야?
장원영 아니야? 짜잔.
맞다.
역시. 와, 아, 미쳤다. 근데 왜 원형은 안 나오지? 오, 아까 나온 거. 아, 나 잠깐만. 나 지금 앞으로 가고 있.
이게 장원영이잖아.
오, 원형! 꽃차키만 남기고 갔단다. 죄송합니다. 짜잔. 해요, 해요. 여러분, 저는 알고 있지만 여러분들은 모를 겁니다. 뭘 것 같아요? 맞췄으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안 맞췄으면 구독 눌러주세요. 근데 멤버가 누구인지 모르겠다면 댓글. 하나, 둘, 셋, 짜잔! 맞히셨나요? 와, 됐다, 이거. 얘 누구일까?
누군지를 몰라?
아니, 엄마가 누군지 알나?
엄마 모르지.
가을. 가을 맞죠, 여러분? 제가 틀린 것 같다면 알림 설정을 해주세요.
인사해야지.
자, 오늘 모은 수화물들. 여러분 진짜 해야 꼭 사보시기 바랍니다. 진짜 엄마 나 핑크색 버전도 사줄 거야?
안녕.